봐봐. 암흑 속에 날 두고 갈 생각이잖아. 내가 머물던 꽃밭이 이젠 나를 내쫓으려 하잖아. 나의 두 눈동자에 눈물이 고이다 못해 넘쳐 흘러 그녀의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다. 내게 이별을 말하려는 그녀였다. 러딘, 넌 아름다우니까 금세 사랑받고 말 거야. 어쩌면 수많은 남자들일지도 모르지. 내가 사랑하는 건 에밀라 너였어. 아이처럼 나도 모르게 떼쓰고 있었다. 성숙한 이별을 미리 연습했지만 다 소용없었다. 나 이제 너에게 미움도 매정함도 아닌 무관심이려고. 에밀라, 내가 너의 그 탐욕을 다 채워줄 수 있던 사람이었다면 넌 날 떠날 리 없었겠지. 순수했던 아름다움이 가득했던 장면들이 얼룩져 가고 있었다. 아름다움과 아름다움이 마주보던 날들, 그녀는 그녀를 버리려 하고 있었다. 러딘, 곁에 두지 않더라도 널 사랑하고 있을 거야. 사랑하는데 왜 곁에 두지 않으려 해? 왜 결국 날 불청객으로 만들어? 러딘, 지금의 너 모습을 봐. 너무 상처받고 있잖아. 그녀는 분명 나를 내가 가진 사랑만큼이나 사랑하고 있었다. 조금 더 어른이기에 자신의 감정을 표정으로 내색하지 않는 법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었을 뿐이었고 상처 줄게 뻔했던 사람이었다.
그래서 꽃밭이었던 존재가 여리고 여린 여인을 위해 본인도 가여리면서 떠나있을 생각이었다. 러딘, 네가 보여준 순수했던 마음들을 내가 어떻게 잊을까? 에밀라는 나를 달래주지 않았지만 작게나마 홀로 이 문장을 중얼거렸다. 그녀의 마음에도 한때 냉혹한 현실을 마주치기 전까지는 온통 러딘의 순수함과 러딘의 그 특유의 아름다움이 가득 채워지던 날이 있었지. 어렸던 소녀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갓 어른이 된 그녀에게 꺼내 보여주던 날, 그것이 맑았고 순수하였으며 짙어져 가는 모든 과정이 빼곡하게 아름다운 장면들로 채워져 있었다. 얼룩지더라도 아름다운 장면들. 그녀는 홀로 생각하였다. 우리 둘 다 가여렸지만 그래서 예민할 때 있어서도 뭉툭함이 하나 없어 날카로울 때 있어서도 퉁명스럽던 장면마저 보드랍고도 아름다웠지. 마치 우리가 함께 머물던 꽃밭처럼. 러딘, 넌 내게 불청객일지라도 내가 가장 사랑했던 소녀, 그리고 여인. 우리 너무 긴 시간을 사랑했다. 아니, 그보다 더 훨씬 긴 시간을 사랑할 테지만 숨긴 채 살아가야 하겠지.
나의 그녀 에밀라, 끝내 내 꿈에 찾아와줬군요. 오래도록 황폐했던 러딘의 눈가에는 작은 홍수가 일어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러딘, 우리가 버린, 아니지, 내가 버리고만 네가 서있던 장면들이 나 이렇게 꿈속에서라도 너를 만나게 하나봐. 얄미운 에밀라, 다시 마주치게 된다면 사납게 노려보고 냉정한 태도로 쌀쌀맞게 굴 거라는 러딘의 각오를 모래성 무너뜨리듯 손쉽게 무너뜨리고 마는 고귀하고도 아름다운 존재. 러딘은 울음을 터뜨리지 않으려 온몸에 힘을 잔뜩 주고 있었다. 무엇보다도 오래 그리워했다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다. 잘 지냈어, 러딘? 초점을 잃은 사람 마냥 허공을 바라보고 감정을 잃은 사람 마냥 퉁명스러웠던 그녀. 그래, 그게 러딘이었지만 그녀의 눈가에는 이미 작은 홍수가 일어나고 있었다. 러딘은 답해주지 않았다. 아니, 답을 해줄 수가 없었다. 그저 그녀의 속마음만이 에밀라가 듣지 못하게 긴 말을 중얼댈 뿐. 에밀라, 에밀라, 난 내 인생 전체가 계속 휘청거릴 테죠. 내 자신이 주체가 돼야 했지만 결론을 보세요. 나는 사랑과 꿈에 실패한 사람인걸요. 나는 이제 수없는 방황이 나를 맡겨요. 불행이라는 단어, 아주 가끔은 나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수식어 같아요. 힘든 일과 아픈 일들이 너무 많았죠. 나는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의 나를 바라보세요. 혼자 남겨진 생활을.
적응하는 법을 터득해 나가고 있어요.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은 나에게 이제 내가 상처 줄 사람조차 없게 나 자신을 가두고 나 자신을 나 자신조차 외면하고 그렇게 웃음기 많았던 나를 잊은 채 살아갈 테죠. 에밀라, 암흑 속에 남겨진 날 가엾게 여기지 말아요. 이게 나의 결론이었을 뿐이에요. 내가 잃어버린, 아니, 나의 답변은 선택권이 없었고 그저 당신이 찢어버리자고 한 우리들이 담겨있는 장면들에는 내가 많이 웃고 있나요? 순수하였고 모든 맑음을 당신께 주었던 나를 어렴풋이 기억하는 것 같긴 해요. 속마음의 중얼거림을 멈춘 러딘이 에밀라에게 눈가에 차올랐던 작은 홍수를 힘겹게 몰아내고는 물었다. 나는 참 수줍음이 많았던 여자였죠. 러딘, 너의 수줍음은 비가 오나 안 오나 나의 하루를 맑음으로 만들었지. 사랑스러웠던 나의 소녀 러딘, 충분히 아름다워서 너는 내게 이기적일 틈을 준 적 없지만 에밀라, 나는 당신에게 맑음이 되기 위해 애썼어요. 알고 계시죠? 암흑에 날 두고 갔어도, 암흑에 날 두고 갔어도 당신이 남겨준 장면들은 내가 꽃 알레르기가 있었다면 큰일 날 뻔할 정도로 모든 장면에 아름다운 꽃밭이, 아름다운 꽃밭이 있었다는 것을요.
러딘, 너의 방황에 난 아파하고 말 거야. 에밀라, 러딘은 괜찮을 거예요. 피폐한 마음을 견뎌내야 할지라도 에밀라, 오래도록 우리가 사랑했다 해도 아름다운 장면들이 빼곡하다 해도 탐욕에 지고만 사랑이 무슨 소용 있나요? 러딘, 다음 너의 꿈속에서도 내가 있길 바래. 끝까지 이기적인 에밀라. 걱정 말아요. 그건 나의 탐욕이기도 하니까. 다시 또 마주보고픈 한때 나의 꽃바 에밀라. 나의 모든 글이 감정적이어서 싫다는 에밀라. 나는 그저 솔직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난 내 감정들이 한심할 때가 많아서 침묵을 택했을 뿐이에요. 나의 바람이 무엇이어봤자 그 무엇도 내겐 선택권이 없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 나는 침묵을 곁에 두었죠. 내뱉지 않는다면 내 꾹 담은 입술 사이에 머물 뿐. 어느 문장을 감춰두었는지 그리고 어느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지는 당신께 들려주지 않을 테니까. 가끔은 내 눈동자에 눈물이 고여 내 침묵을 방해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에밀라, 이제 더 이상 내게 와주지 않아도 돼요. 당신은 내게서 모성애를 느낀다 하였죠. 나는 더 이상 사랑 아닌 연민을 당신에게서 받고 싶지 않아요. 당신의 눈동자가 점점 나를 닮아 눈물을 머금고 말 때 나의 모든 유년기 시절부터의 나의 사랑, 에밀라, 당신께 내 사랑을 드린 것에 미안해하고 있어요.
그날의 내가 떠올라 잊혀지길 바라면서도 찾아오게 된다는 에밀라 당신께 나는 짙은 얼룩일 뿐이에요. 퉁명스럽게 굴 필요 없이, 더 이상의 투정도 필요 없이 나는 이제 당신이 없어도 괜찮아요. 내 하루는 당신 없이도 바쁘게 흘러갈 테고 지친 내 몸이 찾는 건 자그마한 침대일 뿐일 거예요. 내가 외로워할까봐 걱정된다고 하셨죠? 그건 내가 홀로 감당해야 할 문제예요. 가슴 벅찼던 순간들이 잿더미가 된 채로 공허만 불러일으키고 말았죠. 당신은 공허가 밀려올 때 나를 그 빈자리에 두었었는데 나는 내 공허에 그 누구도 두고 싶지 않아요. 그저 나 홀로 감당하고 싶을 뿐. 당신이 노린 게 이러한 여운들이 맞다면 이기적인 에밀라, 당신의 승리예요. 나는 또 그 찰나를 여운으로 남긴 채 잠에 못 들고 말았죠. 분명 북적거렸던 하루였는데 그 찰나를 또 꽉 쥔 채 되새김질하는 나. 내 하루의 끝을 당신에 대한 생각으로 연장되고 말았죠. 참 이기적인 에밀라. 또 나의 하루가 감정을 차지하고 마는 내가 사랑하였던 에밀라. 이제 내게 와주지 마세요. 그 짧은 찰나만으로 나는 내 하루 끝을 잃어버리고 마니까. 아름다운 장면들이 또 내 머릿속에 걷고 있어요. 그 걸음의 속도는 너무 빨라서 내가 쫓아내려고 다급히 쫓기도 전에 장면들이 모든 발걸음을 다 걷고 말았어요. 여러 가지로 복잡했을 당신의 마음에 오래된 장면들을 되새우며 더 기나긴 사랑을 강요하지만 않았어도 그 장면들이 얼룩지지 않았을 텐데. 에밀라, 나는 더 이상의 탐욕은 없겠다 싶었어요. 이보다 더 내가 바래왔던 꿈이 있을까 싶었어요. 나의 에밀라, 신은 분명 있을 거예요. 어쩌면 나의 감정을 지적하고 계실지도 모르죠. 나는 이미 천국을 보았으니 괜찮다고 신께 말대꾸할지도 몰라요. 당신은 분명 내가 엿보고만 천국이었었죠. 사악할 때마저 이런 악마라면 내가 사랑하고 싶다 느끼게 하였고, 다정할 때마저 이런 천사라면 나는 내 모든 걸 다 내어주며 섬기고 싶다 생각하였어요. 예민하고도 얇은 막을 가진 나의 감정에 오직 당신으로 인해 내 인생 전체가 휘청거리고 말 테죠. 나도 내가 견고해지길 바래요. 숱한 방황에 내 몸을 맡기지 않기를 나도 내가 간절히 바래요. 아마 난 누군가에게 휘청거릴 만큼의 젊음이 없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에밀라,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당신께 또 휘청거려지고 싶은 나의 자그마한 탐욕, 그 이기적임을 수없이 사랑하게 만들었던 그 사악함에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말았던 그 안에도 따스함은 분명 있었어요. 침묵을 택한 채 꺼내지 않기로 한 나의 문장에 그 안에는 분명 당신을 계속 뒤돌아게 만드는 그 시절에 내 연약한 감정들이 들어있겠죠.